안녕하세요, 스타일매니아입니다. 우리의 자동차의 휠은 왜 오염이 될까요? 브레이크 패드에서 나오는 분진과 오염물들, 그리고 도로의 아스팔트에서 나오는 각종 오염물들과 타르들로 인해서 제일 먼저 그리고 제일 강력하게 처음으로 오염이 됩니다. 과연 이 휠을 어떻게 깨끗하게 클리닝을 해야 되는 것인가에 대한 의문이 들 겁니다. 크게 휠 클리너는 세 가지의 제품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. 알카리성, 그리고 중성, 산성. 산성 제품들은 많이 유통이 되고 있진 않지만 알카리성 제품은 정말 많이 유통이 되고 있습니다. 그렇지만 이 휠 클리너를 어떻게 사용을 해야 하는 것인가, 그리고 안전하게 사용하려면 어떻게 사용을 해야 하는 것인가에 대해서 저희 스타일매니아가 지금부터 그 해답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시작하겠습니다. 휠 클리너는 저희가 총 세 가지 제품을 가져왔고요. 모든 제품은 휠에 다양하게 골고루 분사를 실시합니다. 왜 저희가 이걸 알려드리냐면 모든 제품의 사용법은 비슷합니다. 그렇지만 그 제품들의 효능이 다 다르기 때문에 저희가 세 가지의 제품군을 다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첫 번째는 중성 휠 클리너, 철분 제거제가 포함이 되어 있는 휠 클리너입니다. 휠의 표면이 오염되어 있는 부분에 첫 번째로는 휠 클리너를 안쪽부터 분사를 먼저 해줍니다. 골고루 안쪽에 분사를 다 한 후에 겉표면에도 골고루 휠 클리너를 분사를 실시합니다. 분사를 모두 하게 되면은 영상처럼 피가 나고 있을 겁니다. 이것은 바로 철분이 반응하는 장면인데요. 조금 더 빠르게 이 철분을 꼼꼼하게 케어를 실시하기 위해서는 디테일링 붓을 이용해서 구석구석 다시 한번 닦아줍니다. 구석구석 닦아주는 이유는 모든 휠의 상태가 100% 한 번에 깨끗해질 수는 없기 때문에 어느 정도 디테일링 붓을 이용해서 더 깨끗하게 케어를 실시하기 위해서입니다. 구석구석 브러쉬질을 완료를 하고 나면은 오염물들은 어느 정도 적정량 제거가 되었을 겁니다. 근데 가장 중요한 거는 이 제품이 마르지 않게, 마르기 전에 빠르게 브러쉬질을 한 후에 고압수로 헹구어 줘야 됩니다. 그럼 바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두 번째는 알카리성의 휠 클리너 제품입니다. 이 제품들은 우리가 휠에 분사했을 때 철분 반응이라든지 그 어떠한 반응이 일어나진 않습니다. 그럼 바로 이 제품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알칼리성 제품도 마찬가지로 골고루 휠의 표면에 분사를 해줍니다. 어느 정도 분사가 되고 난 후에도 이 알카리성 제품은 반응이 올라오지 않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바로 디테일링 붓을 이용해서 케어를 실시합니다. 알카리성 제품 같은 경우에는 분사 후에 빠르게 브러쉬질을 실시합니다. 왜냐하면 제품이 보다 더 빨리 마르게 되고 휠 표면이 크롬 휠 또는 도색이 된 휠은 데미지가 올 수가 있습니다. 브러쉬질을 다 하고 난 뒤에 바로 고압수로 린스를 시작합니다. 마지막 세 번째 이 제품은 알카리성 제품입니다. 그런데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휠과 타이어를 동시에 클리닝을 할 수 있는 제품이어서 저희가 이 제품의 사용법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제품도 동일하게 휠에 분사를 실시합니다. 그리고 타이어에도 뿌려줍니다. 이렇게 휠과 타이어에 모두 뿌려주게 되면은 타이어에 있는 묵은 때들도 제거가 됩니다. 이렇게 타이어와 휠 모두 분사를 하고 난 뒤에 타이어 전용 브러쉬를 이용하여 또 깨끗하게 타이어를 먼저 닦아줍니다. 그러고 난 뒤 다시 디테일링 붓을 이용하여 구석구석 케어를 실시합니다. 브러쉬질을 완료하면 고압수를 이용하여 빠르게 약품들을 헹궈줍니다.
오늘 저희가 이 세 가지 휠 클리너를 가지고 가장 기본적으로 휠을 케어하는 방법을 보여드렸습니다. 차량의 휠의 오염이 조금 있을 때는 알카리성의 휠 클리너로 재빨리 휠을 클리닝 해주신 게 가장 좋으시고, 중성 휠 클리너에 철분 제거제가 포함되어 있는 휠 클리너는 내 휠이 오염이 심할 때 써주시면 좋습니다. 마지막 한 가지는 내 휠을 타이어와 동시에 케어가 필요하신 분들께서는 마지막 제품까지 사용하시면 더 빠르고 쉽고 안전하게 휠을 닦을 수가 있습니다. 이 세 가지 제품 외에도 더욱더 궁금하신 제품이나 내용이 있으시다 하시면 영상 하단에 댓글을 남겨주시면 저희가 상세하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번 영상은 차량의 도장면을 케어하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다음번 영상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.